능력의 이름 예수, 권능의 이름 예수, 모든 강력을 파는 예수, 생명 되신
샬롬, 반갑습니다. 복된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의 말씀, 내게 있는 이것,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실은 오늘 본문은 제가 개척 준비를 하면서 정말 많이 묵상했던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두 가지의 말씀이 있었는데요. 하나는 홍해 앞에 선 모세의 그 이야기, 그리고 또 하나가 바로 오늘 사도행전 삼 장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 본문이었습니다. 왜 개척을 준비하면서 오늘 특별히 이 본문이 어, 저에게 그렇게 많이 좀 묵상을 하게 되었냐면요. 오늘 본문 핵심이에요. 핵심. 자, 삼 장 육 절을 보십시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자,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근데 여기에서 저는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자, 이 부분이 사실은 훨씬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실질적인 얘기를 한번 나눠보시죠. 뭐 때문에 고민하셔요? 저희 교회는요, 지금 교회 공간의 문제를 놓고 방향을 설정을 했고요. 이제 그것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제 실제적으로 어, 어떻게 이것을 이뤄 나가야 할지 우리 공간추진위원회가 머리를 맞대면서 이제 업무 분장을 하고 이제 시동, 어, 부릉부릉 정말 시동을 이제 걸려고 하고 있습니다. 걸었죠. 그런데 이 모든 여정 가운데 모든 초점이 뭐예요? 은과 금이거든요. 예, 돈이에요, 돈. 여러분, 비단 저희 교회만의 문제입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면서 걱정하는 게 무엇이에요? 돈 더 많았으면 좋겠다, 이거 아닙니까? 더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이 번창하면 좋겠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자, 이게 잘못됐냐고요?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잘못된 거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은과 금의 이야기로 가득 찬 세상 가운데 모든 사람들은 은과 금에만 초점을 갖추면서 이것이 있으면 축복이다 라고 하는 그 세상 한가운데 오늘 본문은 어때요? 은과 금이 없어요. 그럼 축복이 아니잖아요. 은과 금이 없어요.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세상은 이렇게 끝난다는 거죠. 다시요. 은과 금의 모든 것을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정작 베드로와 요한은 은과 금이 내게 없거니와 은과 금이 없어요.
그래서 세상은 거기에서 스탑한다고요. 왜? 은과 금이 없으니까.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핵심이 바로 그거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그래서 무엇에 집중하게 됩니까? 내게 있는 이것입니다. 뭐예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죠. 여러분, 이 두 가지를 오늘 정말 한번 깊게 묵상해 보십시오. 은과 금이 없었기 때문에 은과 금이 할 수 없는 생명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다시요. 은과 금이 없었기 때문에 은과 금이 할 수 없는 생명의 역사를 이루었어요. 이게 교회예요. 이게 예수 믿는 자들의 삶이에요. 개척을 준비하면서 이 부분에 정말 온 마음이 쏟아졌습니다. 은과 금이 많으면 훨씬 더 좋은 환경과 상황 속에서 할 수 있죠. 하지만 한정되어져 있어요. 그 한정되어진 것 속에서 어떻든 해야 돼요. 은과 금의 풍성함을 더 이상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얘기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내게 있는 이게 뭐지? 뭐가 있습니까? 우리에게 뭐가 있습니까? 오늘도 살아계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제가 오늘 큐티책과 함께 저희 교회 예수 호매실 교회 사용설명서예요. 개척을 준비하면서 저의 생각과 마음의 큰 방향을 담아놓은 어, 설명서입니다. 그 서두에 오늘 본문의 묵상을 제가 이렇게 적었거든요. 베드로는 은과 금이 없었기 때문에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걷지 못하던 자를 일으켜 세웠다. 은과 금이 없었기에 은과 금이 할 수 없는 위대한 생명의 역사를 이루었다. 그렇다면 은과 금이 있는 게 축복인가? 은과 금이 없는 게 축복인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의 관심은 여전히 은과 금에 있다. 은과 금이 없으면 불행하게 생각한다. 성전 미문에 앉아 무엇을 얻을까 하여 구걸하던 사람처럼 하나님께 달라고만 한다. 은과 금을 주지 않으면 때로는 하나님께 불평하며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 축복의 기준은 은과 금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다. 축복의 기준은 예수님을 나의 생명처럼 의지하고 있느냐 없느냐이다. 은과 금이 있어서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을 것 같으면 은과 금이 없는 게 그 사람에게는 축복이다. 하지만 은과 금이 있어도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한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의 필요에 따라 은과 금을 주신다.
우리에게 있는 이것은 무엇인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일어나 걷는, 그리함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는 예수 호매실의 가족들이 되길 소망한다. 제가 이렇게 서문에 썼어요. 오늘 말씀을 저는 이렇게 동일한 말씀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은과 금에 온통 관심이 있는 이 세상 가운데 마치 성전 미문에 구걸하던 자처럼 은과 금이 뭐 없을까? 더 받을 수 있을까? 이러한 세상 가운데 뭘 주시겠습니까? 은과 금이 있으시다고요? 주십시오. 남들보다 더 많이 주세요. 좋습니다. 주셔야 합니다. 우리 교회도 그러한 정신을 가지고 어떻든 미자립 교회에, 어려운 교회에, 또 이 지역의 청소년들에게 그래도 힘을 다해 저희가 선교 구조에 힘쓰고 있습니다. 저희들 줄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은과 금이 없다고요? 줄 게 있어요. 우리에게 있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죠. 사도행전을 묵상하면서 참 좋습니다. 온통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에 집중하며 그 가운데서 일어나는 생명의 역사를 보기 때문입니다. 꿈꾸게 됩니다. 기대하게 됩니다. 우리 예수호매실교회가 이러한 길로 걸어갑시다. 우리 교회에 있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오늘 수요일 한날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일어나 걷고요, 생명의 역사를 마음껏 누리게 되는 그런 복된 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 되신 예수, 생명 되신 예수.